그날이 왔냐고.
그날입니다. 인성맵.
아, 와, 이 뭐야 이 스케일 이거.
어, 어, 엄청난 크기. 어?
탈출구가 어디야 도대체. 여기서 어떻게 찾아.
잘 찾아봐. 어?
절레절레.
자, 죽은 횟수까지 저렇게 추가돼서 보이거든?
어, 그러네.
음.
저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근데.
<laughs>
그냥 꺼줘 그냥 저거. 그냥 왜 왜 켠 거야 저거 도대체.
F.
맘마 아파 저런 거 보면은. 뭔데 빨리 해봐.
폐광 느낌의 인성맵이고 좀 혼잡하긴 한데 끝까지 가셔서 탈출하시면 됩니다. 인성맵 시즌 칠 갑시다.
오케이.
고!
별로 하고 싶 별로 하고 싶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.
출발하시면 됩니다.
이제 나가면 바로 죽는 건 솔직히 식상하다. 솔직히 뻔한 거잖아.
어?
나, 나가자마자 죽는 거는.
그지? 나가자마자 죽는 건 이제 뻔하지 너무.
또 간파해야 됩니까? 나 또 간파 능력 오는 거야 지금?
적당히 간파해.
그냥 직진할까? 그냥 직진하는 거야. 이거 괜히 막 사이드로 갔다가 그냥 엄청나게 죽고 이제 그냥 그거 다 필요 없어. 맨날 인성맵 할 때 사이드로 갔다가 맨날 죽었어. 근데 이제 직진하는 거야. 그냥 돌파, 그냥 돌격하는 거지. 돌격을 했는데 죽어. 사이드로 가도 죽어. 이건 뭐 답이 없어 이거.
<laughs> 훈터는 항상 답이 없지 않아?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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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오오오오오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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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함정 하나 회피했고.
위에 올라타는 거야.
두 번째를 간파하지 못했다.
저거는 맨날 당하는 건데 저건 내가 운트롤이었다. 저건 맨날 당하는 건데 또 당했어 저건.
아, 근데 이게 일 인칭으로 보면 함정이 잘 안 보인단 말이야. 그지?
뭐, 뭐 어디라는 거야? 일로 가는 거. 아, 이거 뻔한데 이거. 열심히 하지 않으면
<laughs>
돌격해 그냥! 뭐야 이거. 뭐가 내려오는 거야 도대체 하늘에서.
오, 옆을 공략하시겠다.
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?
예!
뭐야 뭐야 뭐야! 뭐 다 죽잖아.
<laughs>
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? 아니 컨트롤을 좀 어떻게 해요 인성맵에.
아니, 이 정도 컨트롤은 할 수 있잖아.
뭘 뭐 어떻게 이거를.
아,
아니 인성맵에 컨트롤을 넣어놨어?
어, 넘어갔다, 넘어갔다. 드디어, 드디어 저 구간 넘어갔어. <laughs>
아 뭐야 이거. 일로 가 그냥.
오, 쭉 갔어, 그냥.
아래도 의심해. 얘 뭔 옆에 사이드 다 의심할 거야 난 분명히. 얘 분명히 저 앞에 있는 저, 저 문이 또 탈출구가 분명히 아니야. 이거는 좀 계략이란 말이지. 아 이런 난 간파 같은 거 이제 안 할 거야. 그냥 달겨 돌격해 그냥.
<laughs> 함부로 돌격을 할 수는 없을 거야, 이 맵이.
올라갈 수 있는 데를 찾아보자. 올라가는 거야 이거. 여기까지는 안전. 여기까지는 안전지대고 이 횃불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거든. 자 여기로 가면 횃불이 이렇게 총을 쏴. 한 방에 피용한단 말이야.
오, 그걸 봤네?
점프로 피하면 되지만 저 이상한 저, 저 반짝반짝 뭔가 빛나고 있어. 저거 저거 불길해.
<laughs>
저 왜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? 이거는 카트.
우와! 우와! 운터 이걸 이렇게 넘어가시겠다고? 천재인데? 이건 나도 생각 못했던 건데?
자, 생각해. Thinking. 자, 여기서부터 또 간파를 시작하는 거야. 자, 내가 이 minecart를 타고 이 안으로 들어갔어. 이 안은 무조건 죽을 거야. 백 퍼센트 죽을 거야. 근데 내 앞에 보이는 저 탈출구는 분명히 탈출구가 아니란 말이야. 근데 이 탈출구가 아니니까 난 이 minecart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그 타고 가려는 생각을 간파해서 나는 문으로 가야 되는 거야. 근데 그 문으로 가는 것을 생각을 또 간파해가지고 minecart를 타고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난 문으로 들어갈 거야.
적당히 간파해라! <laughs>
무조건 의심하게 돼 있어. 여기는 의심을 한단 말이야. 카트를 왜 설치해놨어? 분명히 이 안으로 들어가란 말이야. 어? 그러니까 들어갈 거야 나는.
들어갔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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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좋은 간파였다.
좋아. 오케이 오케이. 나 뭔가 얘 봤어. 나 thinking 했습니다. 잘 봐. minecart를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와. 여기까지 맞아. 여기 타.
응.
안에 들어가서 중간에 내리는 거야.
응. 응.
minecart를. 자, 가자. Let's go.
<laughs>
아니야 아니야. 이게 정답일 수도 있잖아. 또 시도해. 더 더 가봐. 할 수 있어. 이런데 이런데 계단에 뭐 설치를 못한단 말이야.
오! 이걸?
이제 여기서 난 뭐 해야 되지? 난 갇혔어.
내가 저기에 용암을 설치해둔 이유는?
이거 죽으라는 거잖아.
게임을 리셋하세요. 내가 거기까지 간파했다.
야, 아니야 아니었어. 아, 이걸 간파했다니! 이 자식!
<laughs>
에이. 이 양초는 분명히 이 앞으로 이렇게 나갈 거야. 내가 지나가면 이렇게 쌍 하고 지나갈 거야 아마. 여기 위에 minecart 길이 있거든? 이게 왜 있는 걸까?
사이드를 최대한 응용해 보시겠다.
그렇지. 사이드를 응용하는 것이지. 아니지. 이 반짝반짝 빛나는 데 들어가면 되잖아.
<laughs> 너무 당당하게 함정이에요 하고 있지 않냐?
기다려봐.
<laughs>
아, 이거 이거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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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기까지는 맞아. 그래, 여기까지는 맞아. 저 minecart를 타는 것까지는 맞을 거야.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? 저기 한번 들어가 볼. 여기 왜 못 가게 이렇게 길을 막아놨지? 왜?
어?
어? 왜 올라갔지? 분명 여기, 여기 위에 뭐가 어디로 가는 길이 있을 거야. 저쪽 이쪽으로 가는 거야. 이쪽으로.
오야, 야, 이거를, 이거를 찾아낸다고? 이거를?
뭐야? 야, 이 누가 봐도 쓰잖아 이 버튼. 이 버튼을 누르고 도망가는 거야.
네? 폐하!
진짜 이런 이런 것까지 다 했. 아, 나 진짜 사람들하고 좋아했잖아.
<laughs> 아니.
사기구나. 분명히 예측한다. 저 문이 있을 거야. 저 문밖에 답이 없을 거야.
<laughs>
아, 얘는 왜 사망오게 뭐야? 동서남북 다 공격해. 뭐? 아, 뭐야 얘. 근데 잠깐만.
야!
자, 양, 양초 일단 지나가면 안 된단 말이지?
그것도 고정관념이 아닐까?
아니지. 지금까지 나 양초를 이렇게 죽여놓고선 고정관념이 뭔 고정관념이야.
양초가
마플 마플 매번 고정관념이 없어. 뭐
<laughs> 고정관념이 아닐까? <laughs>
뭐냐 이거 뭐냐? 뭐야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뭐야? 이거 꺼. 이거 끄는 거야. 이거 꺼. 이거 끄면 안 갈 거 아니야. 걸려봐 함정에 한번. 여기로 가는 거야.
야, 야, 마인카트가 날아가는 양탄자냐? 마법의 양탄자야?
<laughs>
마법의 마인카트야? 왜 저기 구멍 뚫려 있는 거? 아니,
오.
내가, 야, 내가 이거, 야, 나 발견했어, 나 발견했어, 발견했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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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출구야.
어!
잠깐만, 발견.
<laughs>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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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나 발견했다. 야, 일로 와.
왜 왜 왜 왜 왜 뭐 뭐 왜?
출구 옆에 다른 출구가 있어. 오케이, 봤어. 그거 발견했어.
아, 이거 보이는 거야 여기서. 아.
아, 간파했어, 간파했어.
<laughs>
절대 저로 나가는 거 아니야. 여기까지는 맞단 말이야. 여기까지는 맞아. 여기 위에 오이.
오, 오, 오!
뺐어, 뺐어. 함정 뺐잖아. 함정 뺐잖아.
오, 오, 해피.
함정 뺐지? 나 이제 지나갈 수 있어. 여기 저 마인카트 위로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면 그냥 출구로 나가는 거 아니야? 그래, 이렇게 뻔한 건 안 하지, 그렇지? 그냥 한 번쯤은 걸려준 거야, 내가. 어? 그냥.
아, 그래.
아이, 저, 저, 제, 제 애초에 여기까지 오는 게 답이 아닌 걸 수도 있잖아.
그거는 그 그거는 그만 걸리고.
근데 좋아! 이거야! 아, 이거구나. 이거야. 마인카트를 타고 가는.
어드벤처 모드는 블럭 설치가 안 됩니다. <laughs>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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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 무서워. 뭐, 저, 저 뭐 마녀의 집이야. 뭐, 뭐야 저거. 진짜 뭔가 괴물 쫓아오는 것 같아. 아니 저기요.
네?
답이 없어요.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도대체? 아니 뭐야, 버려 이거.
<laughs> 오, 다시 마인카트로. 어? 어! 오!
뭐야?
<laughs> 드디어 찾았다!
뭐야?
<laughs>
저 레버가 있어. 저 레버를 당기는 거야. 문 열리는 소리가 났어. 탈출구 열리는 소리야. 아주 반가운 소리지. 최상의 포션은 왜 있는 거지 도대체 여기? 야, 나 이거 초반에 발견할 수 있었는데 진짜.
왜, 왜 내렸어?
야, 하나부터 여기까지 다 의심하는 거지 이게요? 예? 이, 치, 이 최상의 포션은 그냥 죽으라고 만들어놨네요. 예?
그렇습니다. <laughs> 정확하게, 어, 잘하는데?
그냥 죽으라고 만들어놨네요.
어, 마인카트 놓치면 죽으라고, 어.
쓰레기. 아, 완전 쉬운 거였잖아. 그럼 여기까지 지금 가.
<laughs> 또 내렸어, 운터. <laughs> 카트 타다 내리면 죽어요.
아, 혹시 몰라서 또 있구나.
아, 또 혹시 몰라서 내렸구나. 아.
그냥 타고 가볼게. 마플을 믿겠어. 난 도저히 의심을 이제 도저히 못하겠어. 나 이제 간파 당했어. 그냥 나 그냥 패배했어. 나는 그냥 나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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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탈출구가 정반대의 길인데요?
네?
이것도 죽으라고 만들어놨네 이거. 끝인가요?
<laughs> 그렇습니다. 태초입니다. <laughs> 예! 아, 운터 너무 너무 고마워. 내가 열심히 준비한 것들 운터가 다 걸려주고 있어.
어.
이왕 하는 거 저 석탄도 가주지 그래 한번.
안 갈래.
또 왜, 왜 타고 가는 거야 그것도?
내려! 아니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?
<laughs>
아 그래, 어차피, 어차피 마인카트가 없어갖고 죽어야 되니까 저 석탄 한번 가보자.
석탄 가루입니다.
끝이야 이게?
<laughs>
진짜 사악하다 진짜. 완전 사악하다 진짜. 어, 너 진짜 너. 어?
어디에 뭐야, 운터 어디 갔어? 운터 또 떨어졌니?
나, 나 세계 밖으로 떨어졌어. 지금 내 캐릭터가 지금 여기서 나가고 싶다고 지금 계속 맵들하고 그거 있잖아 지금.
아, 슬슬 좀 나가봐. 이거 인성맵 최고로 많이 죽었어 지금.
아니 너무 어렵잖아 인성을 지금. 이거 최고로 어렵네 이거. 완전 고난이도 아닌데 이거. 좀 내려.
오.
그럼 저기가 열렸잖아 지금. 저기가 열렸잖아.
<laughs> 운터! 운터! 그 카트를 잊지 마.
일로 가.
오.
자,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. 근데 열로 나가면 분명히 죽어요. 저 옆에 레일이 있단 말이야. 저 레일은 뭐 어떤 레일이냐고 도대체. 저 레일은 어디로 가는 레일인가? 그냥 점프하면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축하합니다. 탈출하셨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 야! 이 뭐야 이거! 야, 이것까지 간파했다고? 와, 말도 안 돼. 옆으로 나오는 것까지 이거를.
이 레일을 보면은 의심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설치를 해봤지.
아유. 이제 앞으로 인성맵에서 보지 마세요.
아,
저 인성, 인성맵 포기할래요. 그냥 이제 안 할래. 컨텐츠 이제 종료할 거야 나.
아, 안 되지.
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지금까지 인성맵 했던 거 중에 이제 내가 예측하던 걸 다 넣어놨어. 역발산으로.
<laughs>
여기 길 있으니까 무조건 열로 와야 나와야 되는구나 생각했잖아 방금. 그냥 운터 전용 컨텐츠잖아 이거.
예, 이제 이거 운터만 할 게 아니고 특별 게스트가 있는데 그분이십니다.
뭐요? 잠들님이요? 그분도 좀 근데 이런 이런 걸 맛볼 때가 됐어. 아 이게 잠들님 마크 하면서 되게 평화로워 하시더라고. 이 마크가 얼마나 악랄하고 이게 사기꾼 게임인지를 알아야 돼 이거는.
오케이, 인성맵.
아 진짜 간파하고 싶었다. 나 한 다섯 번 죽고 나올 줄 알았다.